한국 최고의 시인인 기형도, 김수영 이 두 분과 어깨를 나란히 하시는 시인이십니다. 지금의 영포티들이 가장 많이 사랑했던 사랑하는 시인, 시집계의 레전드.
자, 저와 같은 독서 초보자들을 위해 뒹구는 돌은 언제 잠 깨는가에 대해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질문들을 몇 개 뽑아봤거든요.
네.
먼저 첫 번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엠포털의 씨에이치 땡땡땡님께서 한 설문조사에서 국내 시인들에게 가장 좋아하는 시인을 물었더니 생존 시인으로 유일하게 이성복 시인이 꼽혔다던데 그렇게 대단한 사람인 줄 몰랐어요.
음.
도대체 이성복은 어떤 사람입니까? 라고 물어봤습니다.
음.
아무래도 우리 이단원께서 예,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.
저희가 항상 뭔가 몰리면 <laughs>
네. 아니 반했어 지금 반했어 지금.
제가 첫 회 뭘 잘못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저한테.
아니야.
네, 이성복 시는 뭐 아, 우리 그런 표현을 이전에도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정말 시인들의 시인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
시인들의 시인이면 원시인?
네.
아, 나 진짜 너무 창피하다 지금. 야, 뒹구는 돌은 언제 잠 깨는가 진짜. 잠이 확 깬다 너 때문에 진짜.
예.
음. 아이고, 그만합시다.
그만합시다.
아이고, 창피합니다.
예.
근데 그 문학사든 예술사든 보면 어떤 젊은 예술가가 나타난 것이 그 문학사에서 하나의 이정표가 되는 순간이 있어요. 음. 한국 영화를 얘기하면 지난 이십 년간 가장 중요한 순간은 천구백구십육 년 오월 사일이에요. 그게 홍상수 감독의 첫 번째 영화인 돼지가 우물에 빠진 날이라는 영화가 개봉한 날이거든요.
아, 그거 어떻게 날짜까지 다.
제 영화평론가입니다. 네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 홍상수라는 사람이 데뷔한 것 자체가 사건인 거예요.
음.
마찬가지로 한국의 시사에서 한 삼사십 년간 가장 중요한 순간은 저는 팔십 년대 초반에 이성복 시인이 첫 시집 뒹구는 돌은 언제 잠 깨는가를 내는 순간이라고 생각해요.
음.
네.